안녕하세요. 강남바둑입니다. 아, 이번 시간에 사활 문제는 도저히 감이 안 오는데요. 어떻게 하면 이제 흑, 흑 보고 살으라는 건지 패를 만들으라는 건지 도대체 모르겠습니다. 물론 이제 먼저 둬서 죽는 흑선 흑사는 아니겠죠. 야, 그래서 이 형태가 아주 재미난 이런 모양인데요. 자, 이때 이제 흑의 첫 번째 수 잘 찾아야 됩니다. 보통 첫 번째 수로 많이들 생각하시는 게 어디냐면 요렇게 이제 두는 곳인데요. 이거를 두는 이유가 이제 이쪽 궁도를 넓혀서 예, 살겠다 이거죠. 하지만 이건 이제 백이 귀 쪽에서 차분하게 막는 수에 의해서 이게 패밖에 안 나게 됩니다. 뭐냐면은 흑이 요렇게 이제 두면은 치중을 해가지고요. 이거 큰일 나게 되고요. 이거는 뭐 요렇게 두면 이제 빠지고 요거 두면 틀어 막습니다. 그리고 젖히면 치중하고요. 이으면 이어가지고 요거는 이제 흑이 싹 잡히는 거죠. 자, 그래서 백이 막았을 때 이 장면에서 흑은 차분하게 이제 일선으로 빠져야 됩니다. 자, 이, 그리고 이때 요렇게 이제 백이 붙이는 수가 아주 좋은 수인데요. 이 수로 인해서 흑이 그냥 사는 길은 없습니다. 그냥 사는 길은 없어요. 요거는 이제 백이 붙이면 흑이 특도 붙이고요. 단수 치면 이렇게 이어서 여기서는 패가 나게 됩니다. 이 형태는. 그래서 흑이 입구자로 이렇게 두는 수는요, 패를, 그 패를 피할 길이 없는데요. 그렇다면 첫 번째 수 어디를 둬야 될까요? 요거를 두기 전에 예, 바로 여기를 또 먼저 미는 수, 예, 요 수가 좋은 수인데, 그렇다면 이제 백은 젖히게 됩니다. 이 장면에서 또 흑이 최대한 모양을 넓히는데, 요때 백이 그냥 막아주면은 흑이 이렇게 둬가지고요. 치중하면 틀어 막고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정말 쉽게 사는데, 있고 젖히면 이렇게 도와주고요. 하지만 흑이 입구자로 뒀을 때 백에게는 필살기가 있습니다. 필살기. 그게 뭐냐? 그것은 바로 이렇게 이제 젖히는 수인데요. 흑이 호구를 치면 백이 이렇게 붙이고요. 웅크리면 막아가지고 이거는 이제 흑이 잡으러 간다 이거죠. 그리고 마찬가지로 뭐 여기를 이어도 이렇게 막아가지고 요 흑돌이 잡히게 되는데요. 여기서는 뭐 흑이 어떻게, 이때 흑이 이곳을 이렇게 막으면은요, 백이 끊기만 해도 이건 패가 되는데, 이거 뭐 마찬가지로 실패죠. 그럼 백이 이런 거 밀고 이제 따내면은 백선패가 됩니다. 요거는 이제 흑의 실패인데, 바로 이 장면에서 흑에게는 아주 멋진 이런 수가 있습니다. 예, 뭐 이쪽에 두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렇게 웅크리는 수가 있는데요.
그러면은 이제 백이 단수를 칠 수밖에 없어요. 그렇죠? 왜? 요거 치중하면 묘하게도 흑이 여기를 두는 순간 한 집이 나게 되는데 이으면은 이렇게 막아가지고 흑이 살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뭐 백이 단수를 쳐야 되는데 그러면 흑이 이렇게 둔다 이거죠. 백이 따내면은 밀고요. 막으면 이렇게 둬가지고 흑이 두 집 내고 살게 된다. 그리고 백이 여기를 막으면요. 흑이 이렇게 있고 밀면 단수 쳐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흑이 살, 흑이 살게 되는 것입니다. 자, 그래서 요렇게 이제 진짜 꼬부리는 요수가 굉장히 중요한데 흑이 키워 죽인 게 바로 이 촉촉수를 만들기 위한 예비 동작이었던 거죠. 예, 예비 동작이었다. 그리고 이제 흑이 밀 때 백이 젖히는 게, 젖히는 거 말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오는 것도 있는데요. 이때도 잘 두어야 됩니다. 그냥 막는 건 이제 젖혀서 잡히고요. 뭐 이렇게 두면 치중하고 이으면 늘고, 아래로 빠지는 것도 백이 비마로 달려버리면은 요 흑이 다 잡히게 됩니다. 깔끔하게 잡히게 되죠. 그래서 요런 상황에서 이렇게 흑돌 여섯 점을 살리는 것 아주 간단한데요. 바로 가운데 이렇게 호구를 치는 것입니다. 그럼 백이 젖히면은 귀에서 한 집을 내고요. 이렇게 밀면은 변에서 한 집을 내게 되는데 요게 아주 중요하다 이거죠. 그래서 이, 여기서는 흑이 그냥 이렇게 밀고 백이 이제 이걸 둘 때 그냥 호구 쳐가지고 뭐냐, 흑이 살게 된다 요것입니다. 그리고 귀에서 이제 젖히는 거, 젖히는 거는 흑이 이거를 두고요. 이 흑 두 점을 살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요거를 이제 사석작, 사석으로 만들어서 이 흑을 살리는 거죠. 그래서 요 형태가 아주 중요한 이러한 모양인 만큼, 예, 여러분들이 요거는 진짜 좀 시간을 들여서 정확하게 익혀두시는 것이 아주 아주 좋은 이러한 사활의 꿀팁을, 꿀팁, 예, 사활이 강해지는 이런 비법이 되겠다, 방법이 되겠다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야, 여러분들 어떠십니까? 날씨도 더운데 머리도 <laughs> 어, 지끈지끈해지죠. 사실 저도 이 문제 굉장히 어렸을 때 어, 이해가 안 돼가지고 많이 고, 고민, 고생을 했거든요. 어, 그리고 여기 제가 이제 소개는 하지 않았지만 아주 기묘한 백점들이 숨어 있습니다. 그건 이제 제, 제가 시간 관계상 다 하지는 못했는데, 그럼 다음 시간에 더욱 재미난 이러한 시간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제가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.